아니, 본격적으로 현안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제 이제 11.6 재보선 결과가 나왔는데 부산 금정과 인천 강화에서는 국민의힘이, 전남 영광과 곡성에서는 민주당이 승리를 하면서 거대 양당이 텃밭을 지켰습니다.
음. 음. 음.
선거 결과 어떻게 보셨습니까?
제가 뭐 이거와 관련해서 이제 예측을 하는데 제가 뭐 1대 2대 1 뭐 이렇게 예측도 하고 그랬는데 저한테 제가 솔직히 돈 걸라면은 그냥 2대 2 걸겠다.
<laughs>
민주당 2 국힘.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의미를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하나는 4월 총선의 분위기가 지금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 크게 뭐 어떤 정치적인 변동이나 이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여러 정당에게 다 똑같이 적용이 되는데 제가 이제 유의미하게 봤던 거는 정당은 아니지만은 서울시 교육감 선거.
그렇죠.
음.
네.
이게 50대 46 정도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은 지난번에 총선 때 서울에서 이 민주당 계열 후보들의 득표율과 국힘의 득표율을 합치면은 대략 이 정도 돼요.
음.
그러니까. 예.
아.
그러니까 평균에 수렴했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이게 뭐 어떤 때는 더 많이 벌어졌고 어떤 때는 막 1, 2%포인트 차로 막 이기고 그랬잖아요. 평균 내보면 한 5% 정도 차이가 났어요.
네. 음.
서울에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그 분위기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뭐 이제 부산 금정에서 이긴 거 뒤에 좀 얘기하겠지만 뭐 한동훈하고 뭐 이게 다 국힘에서 좋아하지만 그럴 게 아니다. 오히려 수도권이 암울하다라는 거를 그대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한 거예요.
여전히 그런 상황이다.
왜냐면은 이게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의 귀책이 뭐가 됐든 좀 본인 억울하고 하더라도 귀책이 있으니까 진보 쪽에 불리하게 지금 시작을
네. 맞아요. 네.
음.
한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일하게 나왔다라는 거는 이거가 투표율이 낮았고 정권 조직이 가동됐는데 정권 심판론이 그대로 가동됐다.
음.
이렇게 사람들이 그렇게 인지를 했다라는 거고 조전혁 일단 그 교육감은 그 뭐 <laughs> 저기 강용석 TV는 왜 나가고 도대체 저기 고성국 TV 그러니까 이거가 뭐 차별화가 안 된 거죠.
<laughs> 그런 것들이 약간 네.
그러니까 오히려 본인이 이제 뭔가 다른 교육적인 걸로 차별화를 하고 뭔가 돌파구를 마련했어야 되는데 그대로 수렁에 빠져서 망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부산 결과는 제가 생각보다 많이 나서 조금
음.
맞아요.
놀랐어요.
차이가. 네.
국민의힘 쪽이.
그러니까 뭐 부산 지역을 또 뭐 탓하시고 그럴 필요는 없고요. 그냥 냉정하게 받아들이시면 되는데 민주당 계열이 민주당이 대안 세력으로서 인정을 못 받았다라는 거고
음.
음.
돌이켜 보면은 부산은 특히 샤이 보수의 존재를 인정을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지난번에 총선에서도 그랬고 그때도 18개 지역계 중에 한 15개 정도가 오차 범위 내에서 막 오락가락해서 민주당의 최대 5석까지 뭐 많으면 8석까지 가져갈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음.
결과는 판이했죠. 네.
결과는 전재수 1명 하고 이제 17석을 가지고 왔어요.
음.
물론 그 격차가 줄어들었다고 하더라도 보수 결집이 있었고 기본적으로 지금은 특히 이제 샤이 보수의 존재가 응답을 하기 싫어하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예, 여론조사가
음.
아, 여론조사 때는.
너무 보수가 이제 뭐야 죽을 수고 있으니까. 그런데 항상 여기 정당 지지율 격차는 한 15%포인트 나요.
음.
민주당하고 국민의힘하고 국민의힘 한 15%포인트가 높습니다.
음.
그거를 감안하고 이제 가야 되는 건데 그거보다도 격차가 더 났잖아요. 이거는 하나는 한동훈이 열심히 했다라는 걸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한 5번인가 6번 가가지고 정치 생명 걸고 했다.
6번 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뭐 못하면은 날아가니까 그래서 바닥을 훑고 다녔는데 민주당에는 그 정도의 뭐 절박함이 있었나.
음.
이재명 대표는 또 영광도 가야 되고 그랬는데 그 정도의 열정이 없어 보였던 거 하나. 그리고 김영배 의원의 어떤 실언 이런 것들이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아졌다라는 거 하나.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또 하나는 이거는 이제 좀 장기 전망인데 부산은 갈수록 민주당이 좀 힘들어질 것 같아요.
음. 아, 앞으로?
더.
예.
네.
앞으로 왜 그러냐면은 부산은 전국에 19개 이제 광역지자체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빠르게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지자체, 광역시 중에서는 거의 제일 빠르고요.
아. 네.
지자체를 합쳐도 굉장히 빨라요.
아. 아, 그래요?
예, 왜 그러냐면은 여기가 일자리가 없고요. 특히 여성 고용률이 전국에서 제일 낮아요. 광역지자체 중에서 여성 고용률이 제일 낮아요.
음.
이게 팩트로 나온 겁니다.
음.
대한민국에서는 맞벌이를 안 하면은 젊은 세대는 특히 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여성 고용률이 낮다라는 얘기는 여기에 보수적인 분위기도 없는데 젊은 세대들이 여기서 못 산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그래서 다 부산에서 태어났어도 서울에 대학을 가가지고 서울에서 눌러 앉든지 부산에서 대학 나와도 울산으로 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자리가 없으니까.
아.
그래서 젊은 세대들이 점점 줄어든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노년층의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이들은 한 번 지지한 정당을 바꾸지 않습니다.
음.
이거는 뭐 여러 정당의 어떤 그런 논문으로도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정치학 논문에서도 50대 이상은요 안 바꿉니다.
음.
지지하는 정당. 그러니까 점점 이번에도 노년층이 대거 나왔다라는 거잖아요. 금정에서 원래 노년층 거주 비용이 그러니까 그 비중이 높은데 그러니까 앞으로는 부산이 더 힘들어지겠다.
맞아요. 네. 음.
음.
대신 이제 반대급부로 뭐 세상에 이제 다 음과 양이 있잖아요. 경기도나 이런 데는 약간 민주당 텃밭화 되고 있잖아요. 이게 상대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이 경기도에 많이 들어오니까 뭐 이런 정도 의미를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예.
네.
그 지역적 차별성을 설명해 주셨는데 대통령실은 신인규 대표님 보기에 이번 선거 결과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대통령실은 아무 생각이 없죠. 주로 이런 거에 생각이 있죠. 아, 한동훈 대표 뭐 좋아하지? 아, 고기 먹고 가. 뭐 이런 거 정도.
지금 현재로서
그런 거에 관심이 많지. 딴 거 뭐 정무 기능이나 이런 뭐 정치와 관련된 생각은 저는 없다라고 보는 것이고, 저는 이번 선거의 유의미성 하나만 꼽자면은 기존의 보궐선거를 했을 때, 그러니까 원래대로 결과가 그대로 복원이 됐어요.
음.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기존의 재보궐선거는 집권 세력에 대한 심판적 기능을 많이 담당해서 좀 쏠림 현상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지역구고 쉬운 지역구 간에 뭐
음, 음, 음.
아하, 네.
8대 0, 뭐 16대 0, 그럼 지도부 사퇴, 뭐 이런 식으로 항상 재보궐선거가 왔었는데
음.
음.
이번에는 양극화가 더 공고화되는 이런 현상이었고요. 또 하나는 이 수도권과 영남, 호남, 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한 또 양극화가 전 진행이 됐다. 예를 들어 부산 같은 경우는 금정구, 뭐 어려운 선거 전 다 인정하는데 그래도 이건 이해가 안 되는 게 대통령 지지율과 윤석열 그 한동훈 대표 지지율이 커플링돼서 하락을 했잖아요.
음.
그러면 상식적으로 총선 때보다 민주당이 더 얻고 국민의힘이 덜 얻어야 정상이에요.
동조하라 그랬는데.
근데 이번에 보면 부산은 국민의힘이 더 얻고 또 어떻게 보면은 그 민주당 후보는 덜 얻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후보 경쟁력이라고만 보기에는 너무나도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있고 반대로 수도권의 이제 강화 지역을 보면 민주당 후보가 7%를 더 얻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려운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건 승리는 못했더라도 수도권 민심은 확실히 정권 심판, 정권 견제에 대한 바람이 세게 분 거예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양극화라는 게 영남과 호남의 양극화도 있지만은 수도권과 지방의 양극화도 지금 같이 이루어지고 있다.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심판 기능이 고장났다라는 게 전 이번 선거의 가장 유의미성이다라고 보고요.
음. 네.
또 하나는 이게 한동훈 대표가 승리를 거둬가지고 그 생명이 연장됐거든요. 원래는 오늘쯤에 짐을 쌌었어야 됩니다. 원래대로 하면은 심판 기능이 있었을 때.
결과가 안 좋았다면 한동훈 대표 입장에서.
근데 정치 사망 때문에 한동훈 대표의 수명이 연장이 됐는데 이게 어떤 효과를 가져오냐면 승리의 역설, 승리의 저주 같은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가 이번에 만약에 집에 갔고 보수가 종말을 빨리 맞이했다라면은 오히려 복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거든요.
책이 잘 팔렸겠죠. 네.
그렇죠. 제 책도 많이 팔리지만 오히려 국민의힘도 기회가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만약에 비대위를 만들어서 완전한 혁신 비대위가 들어온다고 하면은 얘기가 달라지죠. 근데 한동훈 대표가 어설프게 또 이겨버리니까 그대로 가잖아요. 그러면 망할 때 확 망해야 되는데 지금 망할 때 어설프게 망하면서 또 한동훈 대표가 힘을 얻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기존까지 윤석열 대통령과 무슨 뭐 독대가 면담으로 바뀌고 막 이랬어요. 이제 다시 또 독대로 이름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한동훈 대표 위상이 올라가고 있어요.
네.
친한계 스피커들이 오늘도 다짜고짜 이제 또 김건희 여사 막 또 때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는 윤한 갈등이 윤한 내전으로 확대될 수밖에 없고 이번 보수의 승리에 대해서도 친한계와 친윤계의 해석이 완전히 상반됩니다.
내전으로 확대된다. 네. 음.
한동훈계는요. 부산 선거만 가지고 와가지고 거 봐라 한동훈이 다 살렸지 않냐 이러면서 강화 얘기 안 해요.
어. 네.
근데 반대로 친윤들은요 부산 얘기 안 합니다.
<laughs>
야 거 봐라 강화도 따라 붙었잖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위험했다.
그러니까 이게 저는 보수 내전의 씨앗으로 발달이 돼서 한동훈 대표가 조금 더 길게 버티겠지만은 아마 여권은 더 콩가루로 진입할 가능성이 높다.
음. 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아니, 지금 신인규 대표가 보수 내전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사실 한동훈 대표가 선거 기간에서는 주로 이제 기자들한테 백브리핑 형식으로 김건희 여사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은 공식적인 회의 석상에서 세 가지 요구를 던집니다. 이미 말했던 대통령적 인적 쇄신의 문제, 대외 활동 중단에 더해서 제기되는 의혹들에 대해 솔직하게 설명하고 의혹을 규명하기 위해 필요한 절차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된다. 공식적으로 밝힌 거거든요. 김준일 평론가님 어떻게 봐야 됩니까?
하나만 한 얘기죠. <laughs>
<laughs> 아, 오늘 답변들이 다 깔끔하네요. 네,
아, 깔끔하게
하나만 한 얘기예요.
아무 생각이 없죠? 하나만한 얘기죠.
우리가 이제 뒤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이제 이 얘기도 할 텐데 이게 지금 이제 무슨 의미가 있나 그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이제 뭐 이게 무혐의가 났는데 이게 그러니까 뭐 이게 수위를 올리고 있다라고 하지만은 저는 이거를 모든 거를 해결하는 게 그냥 김건희 특검 가는 겁니다. 김건희 특검 가면은요 활동도 자연스럽게 자제가 되겠죠.
네.
피의자가 어디 돌아다녀. 그러니까 뭐 어디 백담사로 보내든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아크로비스타 필요 없고 수사 받으면 돼요. 그리고 그러면 김건희 라인이 힘을 쓰겠습니까? 수사를 받으면은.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는 한동훈 대표가 이런 얘기를 할 게 아니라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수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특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본인이 밝혀야 되고, 우리도 그냥 저 같은 저는 주구장창 한동훈 대표한테 그것만 방송에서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김건희 특검 받을 거예요, 안 받을 거예요?
구체적인 방법론을 제시해라.
예, 방법론에 대해서 이분은 원래 한동훈은 구라 이렇게 잘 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약속 안 지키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이미 채상병 특검 본인이 제3자 추천을 한다고 해놓고 안 했잖아요, 지금.
맞아요.
그러니까 신뢰가 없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입장을 이런 얘기 한다고 해서 이게 변하는 게 아니라고 보고, 저는 김건희 특검 갈 거냐 안 갈 거냐 이거에 대해서만 입장을 밝히면 된다고 봅니다. 그 얘기를 하고 본인이 그거를 주장을 한다라면은 저는 응원해 드릴게요, 진짜로.
네.
그러니까 저는 한동훈 대표가 이제 우리 김준일 대표님 말씀대로 하나마나한 얘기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그나마 조금 메시지가 진전됐다라는 언론의 평가가 있었잖아요.
예.
그건 왜 그랬냐?
네.
이게 그 앵벌이 비슷하게 표벌이입니다. 표벌이. 그러니까 표가 필요하니까 또 하나마나한 얘기지만 그래도 뭔가 할 것 같은 기대감을 희망 고문을 하기 위한 그런 메시지들을 낸 거예요. 그게 뭐냐?
이번 보궐 전에? 네.
그게 뭐냐? 국민 눈높이 주가 조작 털고 가자 뭐 이런 얘기고, 인적 쇄신, 한남동 7인 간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뭐 활동 자제해야지 마포대교가 웬 말이냐 이러고 있는데 보십시오.
네.
자제, 활동 자제 부분. 지금 김건희 여사는 이렇게 얘기할걸요? 뭐야 한동훈 나 엄청 자제하고 있어 지금.
그렇지.
내 성질 봐?
<laughs>
서강대교, 마포대교, 원효대교 다 가야 돼 이러고 있는 거고요. 인적 쇄신. 야 도곡동이나 정리해 <laughs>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 눈높이.
음.
오늘 검찰에서 국민 눈높이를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냥 김건희 면죄부 또 때렸어요. 뇌물 혐의에 이어서 주가 조작도 이제 또 면죄부 봐주자는 얘긴데 여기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가 오늘 반응을 내는 것도 한심하지 않습니까?
음.
외부자니까 저는 잘 몰랐습니다. 이런 식이에요.
와.
이렇게 도망가면 한동훈 대표는 제가 표벌이라 그랬잖아요. 제 말을 입증해 주는 겁니다. 지금 한동훈 대표가 해야 될 건 독대가 아닙니다. 독대 가가지고 또 대통령한테 혼나고 올 겁니까? 그게 아니고 특검 받는 거, 윤석열 부부 특검입니다.
음. 음.
그리고 출당 부분.
대통령과의 관계를 절연하려면 출당을 해야 되는데 특검을 수용하는 문제와 대통령 출당하는 문제는 대통령의 의사 확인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맞물려 있다.
아니 대통령이 당연히 반대하지. 특검 찬성하겠습니까?
음.
출당 찬성하겠어요? 물어보나 마나한 얘기거든요.
음.
그러면 당에서 기조를 세우고 당에서 좀 정직하게 정치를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한동훈 대표는 오늘 선거 승리 이후에도 서범수 총장과 하이파이브는 했지만 여전히 민심과는 괴리된
음.
음.
이중적인 행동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한동훈 대표가 잠시 생명은 연장되지만 어차피 이건 내전으로 가면서 한동훈 대표는 시원하게 민심을 쫓아가지도 못하고 당심에 또 저항하면서 그 사이에서 저는 보수 분열, 보수 내전으로 더 깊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네. 음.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전 얘기를 하시니까 하는 얘기인데 오늘 저는 권성동 의원의 선거 결과에 대한 그 평가가 굉장히 눈여겨봤는데 만약에 선거에서 패배했으면 또 다른 비판이 나올 수 있었는데 그걸 봉쇄할 수 있었던 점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한테 유리한 국면이 형성됐다 이렇게 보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어떤 의미지?
네.
웬일로 좀 객관적인 얘기를 하시는지 이분이.
<laughs> 네.
아니, 그러니까 뭐 부인할 수가 없는 거죠, 솔직히.
네.
그러니까 저는 이게 자의적으로 선거 전에 막 해석하는 것들이 친윤과 친한이 모두 참 내로남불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게 그때 친한들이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만약에 이거 부산 금정구 지면은 이거는 윤석열 때문이다 이런 얘기 막 하고 다녔어요.
맞아, 맞아,
네.
윤석열에 대한 이제 지지율이 이거 안 좋은데 이거 어떻게 해?
맞아요.
근데 이기면은 한동훈 탓이고 지면 윤석열 탓이야. 그러니까 친한들의 주장은 그 친윤들도 마찬가지였어요.
<laughs> 음.
아니, 대통령이 잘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한동훈이 네가 책임지면 네가 책임져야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지든 이기든 당에 대한 선거는 어쨌든 대표가 지는 게 맞고 결과적으로 이겼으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군말을 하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봐요. 뭐 지지하고 안 하고로 떠나가지고 그런 측면에서는 어쨌든 뭐 이거는
음.
음.
한동훈이 발언권이 좀 세졌다 이렇게 보는 게 맞죠.
네.
예.
음.
그리고 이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목소리를 낸 게 아니고 오늘 이제 공식적인 발언 중에 보면은 명태균 게이트와 김대남 의혹에 대해서도 사실상의 정면 돌파를 하겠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거든요. 어떻게 얘기했냐면 정치 브로커와 기회주의자들이 보수 정치와 국민의힘에서 활개치는 걸 막겠다 이렇게 하면서 진상이 어떤 것이든 부끄러운 모습이나 추한 모습이 드러나더라도 진상을 규명하겠다.
음.
그래서 당이 새로이 태어나겠다. 이거 뭔가 신인규 대표님 많이 한 말씀 같아요.
음.
네.
근데 요거 또 다 믿으시면 안 되고 요것도 선택적으로 봐야 됩니다.
<laughs> 네. 음.
결국에는 김대남 케이스의 경우에는 한동훈 대표 체제 하에서 비대위원장 시절에 결국 이원모가 꽂혔어요.
음.
이원모 비서관이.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동훈 대표가 공천 개입 사건을 몰랐다라고 피해갈 수가 없는 사안이라 이 부분은 저는 대응을 좀 자제하려고 앞으로는 할 것 같아요. 어차피 김대남 씨도 뭐 사퇴했고 하니까 그냥 정리 국면으로 갈 것 같고
음.
네.
한동훈 대표는 아마 앞으로 예측해보자면 명태균 논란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높일 것 같습니다.
높인다.
마치 김재원 최고위원이 어제까지 했듯이, 오늘 말고 어제까지 했듯이.
네. 아, 왜 높일까요? 네, 네. 네.
어.
<laughs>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명태균 이슈에 대해서는 보수 정치인들의 반응이 아주 재밌습니다.
음.
네 가지로 분리해 볼 수 있어요.
네 가지요. 네.
첫 번째, 무관한 형태. 무관한 사람이 누구냐? 한동훈, 유승민 이 두 분만 무관합니다. 그러니까 유승민 대표도 명태균에 대해서는 야 이거 문제 있다. 확실하게 선 긋고 있는 거고, 한동훈 대표도 그동안에는 자제를 해왔지만 앞으로는 명태균 한 놈만 패겠다.
음.
전 이렇게 갈 것 같고요.
음. 김재원도 껴주면 안 돼? 김재원?
그리고 나머지 세 부류가 뭐냐면은 첫 번째는 그 부인파가 있습니다.
음.
부인파.
베드로파입니다.
네.
베드로파 모른다 모른다 하면서 부인하고 있는데
<laughs>
음.
이 사람들은 다 거짓말쟁이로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안철수, 오세훈, 김종인 이런 분들은 막 그 명태균을 깎아내리려고 하다 보니까 명태균 씨가 살라미로 사진만 올려도 아 뜨거워 하면서 거짓말 뭐 이렇게 들통이 나고 있는 부류들이고, 아마 대다수가 여기 저는 부인파에 속한다고 보고요. 두 번째가 이제 침묵파죠. 침묵파는 입이 있으나 말을 하지 않는
세 번째.
아, 말을 하지 않은.
유구무원파입니다.
네.
대표적인 사람이 김영선, 두 번째가 이제 칠불사 천하람, 그 세 번째가 최근에 부인파에서 이전한 김재원 최고위원.
아, 김재원이 여기
<laughs>
오늘까지 침묵 2일째인데 뭐 오늘 아침에 뭐 보수 유튜버에 나왔다고는 하는데 그건 제가
들어가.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다고는 하는데 발언의 수위가 많이 좀 톤 다운 됐다 그래서 제가 아직까지는 침묵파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예. 네.
음.
<laughs>
마지막 세 번째가 전 요게 좀 곤란하다고 보는데 적극 옹호파가 있습니다.
아, 옹호파가 있다. 예.
적극 옹호파. 그게 바로 이준석 의원이죠.
음.
<laughs>
적극적으로 명태균을 옹호하면서 명태균의 캐비넷이 열리는 것을 막는, 예를 들면 이건 윤석열 방법이라고 제가 보는데, 이종섭 호주 대사 입을 어떻게 막느냐? 이종섭을 때려서 막는 게 아니라 호주 대사 보내주면서 입을 막거든요.
그렇지.
고수법과 똑같습니다. 명태균은 이준석을 지켜 세워주고 미래 지도자라 그러고, 이준석은 명태균에 대해서 아이 뭐 그냥 브로커 수준이고 위법사항 없고 여론조작 아니에요. 여론 보정이에요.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얘기하죠. 야 그럼 주가 조작도 주가 보정이냐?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laughs>
사람들이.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는 보수 정치인들이 명태균하고 연루는 많이 되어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무관하다고 했던 유승민, 한동훈 이 둘을 빼고는 다 연관이 어느 정도는 되어 있다.
네.
그래서 저는 명태균발 태풍 속에서 앞으로는 한동훈 대표가 목소리를 좀 강하게 전 낼 걸로 보여집니다.
네. 그러니까 아닌 게 아니라 한동훈 대표가 무관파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여론조사 조작 의혹에 대해서 수사 의뢰를 검토하고 있다는 취지의 내용들이 그 한동훈 지도부에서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 대상은 명태균 관련 업체로 당원 명부가 유출된 부분, 공식 계약 없이 여론조사가 이루어진 배경, 그 대가 지불 등 정치자금법 위반 의혹이 있는지, 여론조사를 왜곡해가지고 관련된 공직선거법 위반 의혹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말씀하신 대로 꽃놀이패예요, 이거는. 왜냐하면은 본인이 여기 뭐 이를테면은 당원 명부를 대선 때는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사실상 한동훈이 직접적으로 뛴 거는 없기 때문에 그게 홍이 줬든 윤이 줬든 본인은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그런 거고, 그리고 뭐 이런저런 아마 뭐 한동훈 대표와 관련돼서 이번에 친한계로 분류되는 사람 중에서는 그게 없잖아요. 영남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TK, PK가 거의 없잖아요. 다 비례 아니면은 뭐 이런 사람들이니까 직접적으로 명이랑 이렇게 관련된 사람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일단은 당은 당의 일을 예전에 그때 친한계 의원들 그 한 20명, 20여 명 만나가지고 했던 그 얘기가 저는 그 기조가 계속 유지된다고 봅니다.
네.
어쨌든 당은 당의 일을, 정부는 정부의 일을, 이거는 차별을 하겠다라는 거고 본인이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을 다 써가면서 압박을 하고 유리한 고지를 점해서 뭔가 정치적 이득을 얻겠다 이런 겁니다.
음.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이거는 내전 형태로 제가 윤한 공멸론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얘기한 적 있잖아요. 그쪽으로 가고 있구나. 뭐가 됐든.
혹시 윤한 공멸을 종말로 좀 바꿔주시면 안 돼요?
상황적 맥락 자체가 네.
바이럴 좀 하게.
<laughs> 아, 야.
똑같은 뜻이니까.
공멸하다가 이제 종말이 될 수가 있는 거지.
예, 종말로.
이제 끝날 수가 있는 거지.
아유,
출판 기념회
이제.
감사합니다.
영상으로 나올 것 같은데.
아,
<laughs> 네.
아니, 공멸이나 종말이나 비슷한 뜻이에요.
예, 그쪽으로 이제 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네.
왜냐면은 이게 만약에 특히 윤석열 대통령이나 그쪽 후보 쪽 얘기가 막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거 걷잡을 수 없는 거거든요. 전쟁하자는 거거든요.
근데 수사 의뢰 얘기가 나오자마자 반발한 사람이 있다고요, 우리 곽수산 씨.
이거 저랑은 상관없습니다. 홍준표.
아니,
<laughs>
<laughs> 아, 비슷해.
서정욱 변호사님인 줄 알았어.
그 톤이 비슷해.
목소리가. 서정욱.
아니 SNS에 보니까 이제 마치 경선 때 우리 측이 당원 명부를 유출한 듯 수사 의뢰를 한다는 보도를 보고 참 기막힌 짓을 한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당에서 조사하려면 명태균 씨가 나보다 윤석열 후보 2% 넘게 유란 조작 의뢰한 것을 경선 부정으로 보고 수사 의뢰해야 하지 않나 이러면서 비판을 합니다. 네.
근데 저는 이게 이제 법률적 문제니까 법률적 문제는요 답이 두 개일 순 없어요. 대법원 판례가 있고 법률 규정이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앞선 선례들이 있기 때문에 앞에서는 범죄였다가 이제 와서 범죄가 아니라고 얘기하면은 법의 형평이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일 중요한 부분은 지금 이 사안, 명태균 씨 관련된 사안에서는 전 두 가지 개념만큼은 좀 흔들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걸 흔드는 사람들은 저는 다른 저희가 있다고 봅니다.
아, 두 가지 개념.
명태균한테 무슨 얻어먹을 게 있거나 아니면 거기를 옹호해야 될 저는 이익이 있다고 보는데 하나는 공천 개입 개념이에요. 공천 개입에 대해서 제가 다른 말 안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공천 개입으로 처벌받았거든요. 그때 개입이라는 개념 자체가 박근혜 대통령이 원하는 사람 꽂아서 개입으로 처벌받은 게 아니에요. 개입할 의도를 가지고 여론조사를 돌려본 게 권력자의 공천 개입이다라고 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3년 구형해가지고 2년 실형 떨어졌거든요. 그때 판결문 읽어보시면 민주주의를 파괴하니까 가벌성이 높다 이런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저는 공천 개입에 대한 개념도 제발 좀 흔들지 않았으면 좋겠다. 박근혜 대통령하고 똑같은 기준을 적용해야 된다는 거고 여론 조작도 그렇습니다.
네.
여론 조작에 대해서 이걸 자꾸 보정 개념으로 혼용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보정이라는 것은 통계값에 따라서 어떤 결과를 정해놓지 않고 보정을 통해 가지고 여론 조사를 하는 일반적인 방식을 말하는 거고 지금 명태균 케이스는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홍준표보다 2, 3% 앞서게 만들으라고 한 거고 그걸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숫자를 장난을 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식 투자는 범죄가 아니지만 주가 조작은 범죄듯이 여론 조작에 대해서는 범죄가 명백한 거예요.
네.
이거 드루킹 처벌 사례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도 자꾸 여론 조작을 조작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만큼은 전 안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홍 시장님 말씀대로 홍준표 시장은 그 경선의 피해자거든요. 그러니까 피해자니까 당연히 이 사안에 대해서는 진상 규명을 요구할 전 자격이 있다라고 보고 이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수사 의뢰가 되면 드루킹 처벌 예에 따라서도 저는 수사가 당연히 이루어지고 처벌을 해야 된다.
네.
저 그렇게 봅니다. 범죄를 범죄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는 저는 너무 이거 선을 넘는 것 같아요.